안녕하세요. 봄티비입니다. 오늘은 양띠의 월별 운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에게 가장 좋은 달은 이월, 삼월, 오월, 유월, 시월입니다. 일월. 조용하고 우아하며 똑똑하고 재능이 있으며 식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가정환경이나 자신을 도울 친척이 없기에 자신에게 의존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로 인하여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월. 풍족한 삶을 살지 모릅니다. 가족의 지원과 외부로부터의 도움을 받아 쉽게 돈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온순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조절에 능숙합니다. 삼월. 영리하고 민첩하며 고상하고 직설적이며 건강한 편입니다. 재난 없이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도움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직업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으며 많은 분야에서 돈을 벌 수 있어 명성과 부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사월. 대체로 초년이 힘들어도 중반 이후 행복합니다. 사월에 일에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한 의지와 불굴의 성격으로 좌절을 극복하고 마침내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파트너들의 도움을 받고 가업을 이어받아 번창하게 만들지 모릅니다. 오월. 의지가 강하고 재능이 출중합니다. 허나 무례하거나 짜증나는 성격일 수 있습니다. 수백만의 사람들로 하여금 큰 일을 하게 함으로 존경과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과 관련한 것들이 성공적이어서 명성과 힘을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큰 재앙은 없습니다. 유월. 직설적이고 열정적이며 용감하고 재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다루기 때문에 존경과 사랑을 얻습니다. 매우 빠른 발전을 이루며 친구들의 도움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도 당신의 덕으로 돈을 벌게 됩니다. 칠월. 삶에 몇 가지 큰 우여곡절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똑똑하고 능력 있고 용기 있으며 단호하고 대담하며 쓰러져도 금세 일어서 성공을 이룰 것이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을 수 있다는 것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팔월. 어릴 때 매우 버릇이 없고 학업 성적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열 살이 지나면서 공부에 관심을 가지게 될 수 있으며 점차적으로 성적이 향상되고 좋은 학생으로 직장에서 높은 위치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많은 재난과 위험을 겪을 수 있지만 운이 좋은 사람이기에 크게 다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구월. 박식하지만 연줄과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다면 멋진 경력을 내세우기는 힘들 것입니다. 소소하지만 부족하지 않게 살아갑니다. 건강에 신경 쓰고 운동을 생활화할 것을 권합니다. 시월. 똑똑하고 열정적이고 사교적입니다. 비록 윗대로부터 물려받을 것이 적긴 하지만 다른 이들의 도움을 받아 일적인 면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십일월. 큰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위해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상속을 받기 힘들 수 있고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거의 도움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십이월. 친절하고 남을 돕는 것을 좋아하지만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원망을 살 수 있으므로 조심하세요. 젊은 시절에 성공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강한 의지가 있기에 포기하지 않는다면 늦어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